우리 호세아 봅니다. 호세아 육 장 오늘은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천이백육십이 쪽이 되겠습니다. 호세아 육 장 오늘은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핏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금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힘써 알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렇게 신앙생활, 믿음의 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되겠는데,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오늘 본문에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 한 가지, 인애입니다. 여러분, 이 인애라고 하는 것은 어렵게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어, 상대방을 책임지는 신실한 사랑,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상대방을 책임지는 사랑이라. 여러분, 이게 인애라고 이렇게 봐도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 절을 보게 되니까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이 말씀이 나오죠. 이 말씀은 도대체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지금 묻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런 방법을 써보고 저런 방법을 써보고 온갖 방법을 다 써봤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너희들이 내 마음을 알겠냐 이거예요. 너희들이 내 심정을 어떻게 알고서 내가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내가 그렇게 바라는 거, 그거 되찾을 수 있겠느냐 이거이죠.
하나님은요, 오늘 정말 어떻게 보면은 가슴에서 피가 토하는 어떤 그런 심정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야, 내가, 내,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에브라임아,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면 너희들이 내가 그렇게 바라고 내가 그렇게 원하는 그 인애, 그 사랑, 이것을 되찾을 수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애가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니에요. 나름대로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을 보면은 정말 인애스럽게 말을 했어요. 사랑스럽게 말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돌아서서 보면은 또 그게 아니거든요. 분명 하나님 앞에서는 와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돌아서면 그런 모습이 전혀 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뉘우치는 그런 모습, 성전에 와서 막 잘못하고 뭐 이 뭐 눈물 흘리고 콧물 흘리고 그렇게 회개할 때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해요. 야, 큰일 이제 일어나겠다. 아주 역사가 일어나겠다. 그 정도로 저렇게 마음이 변해가니 뭐 이제 뭐 대단한 일이 일어나겠다. 그런데 조금 지나고 보게 되면은 아니요, 그건 말뿐이었어요. 전혀 뭐 이게 변화된 게 이게 없더라 이 말입니다. 하, 여러분, 우리가 막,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통성하면서 그냥 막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보실 때, 아, 굉장하다. 저 정도면 뭔가 이제 뭐 역사가 일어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에요. 더 이상 변화가 없다 이 말입니다. 말하는 것으로 보면 굉장한 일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그러나 이스라엘이나 유다가 회개 말입니다. 이 회개하는 것 아니요. 매번 회개하고요. 매번 매일 회개하고요. 그런 일이 수차례 반복이 되었지만 몇십 분이었습니다. 몇 시간 뒤에는 똑같더라 이 말입니다. 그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그게 나오죠. 그 사절을 보게 되면 내가 어떻게 하랴 하면서 마지막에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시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금방 아, 사랑합니다 해놓고는 금방 아침 이슬 사라지듯이 없어져 버린다 이 말입니다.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신앙생활, 이런 삶을 살았을까? 왜 그랬을까? 앞에서는 그렇게 부르짖으면서 돌아서면 왜 그렇게 또 똑같은 이런 생활을 살았을까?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몰랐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몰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지난 시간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알되 힘써 알자라고 지금 앞에 구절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말씀이 바로 그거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아는 거입니다. 힘써 알자고 소리치는 거예요. 다 배웠으니까 아니잖아요. 배우다 우리 우리 성경을 한번 봤으면 다 끝났습니까? 아니잖아요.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열 번, 스무 번, 백 번을 봐도 이 성경은 또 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을 몰랐는데 아마 이런 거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네들의 실제적인 어떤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기는 도와주는데 하나님은 언제 도와주시느냐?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은혜를 주신다. 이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내 어떻게 보면은 교회 안에서만 나에게 은혜를 주고 나에게 사랑을 주고 교회에서는 분명하게 하나님이 주시는데 밖에서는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그 자리와 하나님의 자리를 하나님과 이 비교를 딱 해놓은 거예요. 대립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볼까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대학부 때 말이에요. 열심히 신앙생활 했습니다. 힘을 다하여서 기도하고 그냥 뭐 믿음의 생활 잘 했는데 대학부를 졸업을 합니다. 취직이 안 돼요. 기도만 하면은 믿음 생활 열심히 하면은 탁탁탁 뭐 취직도 잘 되어지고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아 뭐 이 세상이 만만치가 않더라는 거예요. 이제 밖으로 나가 보니까 세상으로 나가 보니까 생각처럼 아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걸 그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아, 믿음만 가지고는 이 세상을 살 수가 없다 이거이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그래 하나님이 은혜도 주고 내 죄를 용서도 해주시고 다 해주시지만은 아 세상에서는 실제적으로 도움을 준 거예요. 이중적인 삶이에요. 이중, 이거 이원론이라고 하죠. 우리의 믿음 신앙생활이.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다 은혜롭게 그냥 할렐루야 하는데 밖에 나가면 똑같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세상에 어떠한 건가를 한번 맛본 사람. 아, 세상이 정말 이런 거구나. 아주 혼쭐 난 사람. 아니, 세상에 이 악하다고 하는 것을 경험한 사람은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세상에 살기 힘들다, 어렵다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신앙생활, 그래, 잘해야 돼. 믿음의 생활 잘해야 돼. 그러나 말씀 가지고만 세상 사는 것은 안 되고 우리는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경쟁하고 저들과 투쟁을 하고 해야 하는데 절대 우리도 양보해서는 안 되고 절대 그들에게 어디 우리도 독한 마음을 품고 악하게 우리도 살아야 세상에 살 수가 있다. 이제 이런 마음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러면 문제가 좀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니, 나 실질적으로 내 가깝게 있는 사람이 그럽니다. 자기는 굉장히 이기주의다는 거예요. 스스로가 그래요. 자기가 자기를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에게 뭔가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어지면은, 유익이 되어지면은 그때 손을 내밀고 그때는 다가선다는 거예요. 신앙 있는 사람이 그래요. 그러나 나에게 도저히 내가 뭐 유익이 되지 않고 내가 손해볼 것 같다면 가차없이 쳤다는 겁니다. 믿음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그렇게 해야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가 세상에서 힘드는 거 다 알고 계세요. 그거 모르시겠습니까? 힘들고 어렵고 곤란하게 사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어렵고 힘든 곳에 갖다 심으셨어요. 그 가정에 우리를 갖다 심으셨어요. 왜? 그런 이기적인 어떤 그런 사랑이 아니라 그곳에서 헌신적인 사랑, 그곳에서 책임지는 사랑, 그곳에서 정말 목숨을 거는 그런 사랑을 하라고 우리를 그곳에 심었다 이 말입니다. 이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겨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처럼 오른밤 때리면 왼밤까지 대조가면서 이게 원수들을 이겨내야 되는데, 사랑으로 이겨내야 되는데 우리가 같이 가버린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육 절을 이제 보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육 절을 보게 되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한다. 번제보다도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그럼 이게서, 이거에서 하나님이 예배를 기뻐하시지 않는다 그 말씀이 아니잖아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 말은 제사 예배 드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그 뜻이 아니라 예배 생활을, 예배와 내 바깥에 있는 이 생활과를 구별하지 말라 그 뜻입니다. 여기에서 예배하는 그 마음으로 밖에서도 똑같이 그렇게 살아라 그 뜻이에요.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밖에서도 그렇게 해라 이 말입니다. 실제 생활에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 생활 속에서는 전혀 하나님이 없어요. 내 생각, 내 어떤 계획, 내 어떤 이런 능력, 내 머리 이렇게 삶, 살아갑니다. 그리고는 교회에 와죠. 교회에 와서는 이렇게 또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왔어요. 내 이름 기억해 주세요. 또 우리는 또 교회에 오면 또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배 원치 않다 이 말입니다. 밖에서는 내 마음대로 살다가 교회에 와서 주여 내가 왔습니다. 그게 아니라 여기서나 밖에서나 똑같이 해줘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제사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은 거기에는 어김없이 아, 저 백성들은 세상을 두려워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세상을 기뻐한다든지 좋아한다든지 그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생각 자기, 자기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딱입니다. 똑같은 아, 그 틀림없는 그게 표현일 거예요. 여러분, 사업에 실패하고 취직시험에서 떨어지고 나니까 아, 순진하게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지요. 이제는 그래, 내 방법대로 한번 살아가겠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때에 오늘 이 말씀입니다. 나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인애를 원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이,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들이 말입니다. 안에서나 절대 여러분 우리는 이주, 이원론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차피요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힘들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와 여러분 똑같은 어떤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는 우리는 못 따라갑니다. 그들은요 목숨 걸고 지금 저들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주일 성수 다 지키면서 주일 지켜야 되지요. 봉사해야 되지요. 헌신해야 되지요. 십일조 해야 되지요. 헌금해야 되지요. 여러분, 우리 이거 다 하고 다시 또 세상 살아, 이거요 못 따라갑니다. 힘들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그러면 저들에게 어떻게 본이 되고 저들에게 기쁨이 될 수가 있습니까? 딱 하나예요. 방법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적인 내 삶 속에 개입되는 거, 이거 하나뿐이에요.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끌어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여러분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왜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이거예요. 밖에서는 내, 내, 내 방법대로 이렇게 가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오셔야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여러분 우리가 내 삶을 이 개입하도록 우리가 초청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 내 삶에 오셔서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나를 주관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초청하는 것이 뭐냐 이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말하고 있는데 그게 인애다 이 말입니다. 내가 인애하는 삶이다 이 말입니다. 내가 인애를 베푸는 거다 이거예요.
내가 인애를 베풀 때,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이기적이지 않을 때에, 내가 희생을 할 때에, 내가 책임지는 사랑을 베풀 때에, 내가 내 욕심에 어떤 그런 욕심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면서 그들을 감싸면서 그들에게 내가 마음을 열어주면서 그들을 내가 책임지면서 갈 때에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겠다 이 말입니다. 그것만이 여러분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신앙을 버리든지 세상에서 낙오자가 폐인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결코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칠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을 보면은요, 그들은 하면 나오죠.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지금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반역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가나안 땅에서 지금 하나님께 패역을 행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배신을 지금 이스라엘과 이 유다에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아담이 배반한 것처럼 너희들이 나를 지금 배반하고 있다. 이걸 지금 보고 있다 이 말이죠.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은 너무 하나님이 나에게 무거운 요구, 어떤 들어줄 수 없는 그런 요구를 하시기 때문에 아유 나는 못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배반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기만 했더라면, 아니 내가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키려고 마음을 먹기만 했더라면 이렇게까지 배역하지는 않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그런 거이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보십시오. 그리고 구 절 보십시오. 길르앗이 나옵니다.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이렇게 나오죠. 핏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그 다음에 구 절에서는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이 나오죠. 세겜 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길르앗과 이 세겜이라고 하는 지역이 나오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이거 도피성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어, 도피, 이게 여러 도시에 에, 뭐 북쪽 또 남쪽 이런 도시별로 이런 그 도피성을 성을 몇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가지고는 부득불 정말 원치 않게 내가 의도하지 않는 어떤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살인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살인하면 또 내가 죽어야 되는데, 살인을 살인을 죽어야 되는데 도망을 갑니다. 어디로? 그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면 돼요. 그러면 제사장이 그거를 충분한 어떤 그 어, 정말 의도하지 않는 어, 본인의 어떤 의도와 전혀 관계없는 어떤 우발적인 그런 마음이 전혀 없이 이렇게 살인을 했다라는 게 판명이 되어지면 거기서 보호를 해줍니다. 이 살인자다 할지라도 보호를 해주는데 그 제사장이 살아있을 때까지입니다. 살아있을 때까지 함께 거기에서 생활을 하게 되어지는 거이지요. 여러분, 이게 도피성이에요. 거기 가면 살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죽는 힘을 다해서 그쪽으로 가죠. 그래서 정말 재판을 이렇게 받게 되어지는다 이거이죠. 그런데 말이에요. 그 도피성에 갔는데 다 죽어요. 피해 갔는데 죽었다 이 말입니다. 아니, 도피성에서 내가 살려고 갔는데 아니 어떻게 거기서 죽냐 이거예요. 제사장들이 죽였다 이 말입니다. 제사장들이 어떻게 보면 이게 살인 청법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 제사장이라고 해서 그들을 믿고 갔다 이 말입니다. 제사장만큼은 나를 살려주겠지. 제사장만큼은 나를 보여주겠지. 제사장만큼은 나의 진실을 알아주겠지 하고 갔는데 어김없이 죽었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요. 밖에 있는 사람은 몰라요. 아니, 설마 제사장이 죽였으랴 이렇게 생각을 했다 이 말입니다. 지금 오늘 그 본문을 가만히 보십시오. 구 절에서도 그게 나. 그러니까 팔 절에서 이 길르앗이라고 하는 그 도피성이 피 발자국이 돼버렸고, 구 절에서도 보게 되면 그 제사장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을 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매복에 있다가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설마 제사장이 죽일까? 지금 호세아가 봤을 때 이건 교회가 아니에요. 지금 이건 하나님의 어떤 이 교회가 아닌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거이지요. 여러분, 도피성이라고 하는 게 뭐죠? 우리가 지금 신약에 봤을 때는 이 도피성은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정말 죽을 죄를 지은 사람, 세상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죄로 인해서 다 죽었던 사람, 예수님께 오면 보호가 되잖아요. 예수님께 오면 삶을, 살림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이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니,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보면 이 교회라고 하는 이 예배당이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은 세상의 도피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힘들고 세상에서 정말 고독하게 산 사람들, 가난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 정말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사람들, 절망 중에서 마지막 끈을 잡고 교회 한번 와보겠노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자살을 하려고 마음먹고 있다가 그래 교회 한번 가보자. 그렇게 해서 교회 왔다가 그 자살을 포기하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새롭게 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세상에는 아무 의지할 사람이 없고 어떻게 보면 외로워서 곧 죽어갈 사람들이 교회 와가지고 친구 돼보려고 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 교회가 도피성이라고 한다면 먼저 와서 믿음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들을 감싸 안아야 되고 그들을 사랑해 줘야 되고 그들이 믿음이 온전하게 혼자 성숙이 될 때까지 여러분 우리가 보호해 주고 그를 감싸주고 그럴 책임이 교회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 한 사람은 저 사람은 밖에서 어떤 사람이야 더 정죄를 해버리는 거예요. 더 죽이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제사장들이 죽이는 것과 무엇과 다르냐 말이에요. 십 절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십 절을 보게 되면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여기서 여러분 이스라엘 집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스라엘 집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가 성전이라고 표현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성전이라고 표현을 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이곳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완전히 어디 우상 숭배하는 곳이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할 수가 없을 정도가 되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 성전이라 하지 않고 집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이죠. 아마 그들은 성전이라고 하는 그 거룩한 곳에서 말할 수 없는 우상 숭배 짓을 했습니다. 나오면은 성전에 딱 나오면은 태양이 보이죠. 아, 태양신을 또 섬기는 거예요. 손을 들고 또 기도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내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이 말은 지금 에브라임은 저쪽에 지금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고 유다는 남쪽이잖아요. 지금 남쪽 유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이스라엘보다도 나는 우리는 좀 더 잘 믿는다. 우리는 하나님을 좀 더 잘 섬긴다. 그렇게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믿게 말하고 있지만 아니다. 내가 볼 때는 백보 오십보다 지금 주님이 하는 지금 이 말씀 그 뜻입니다. 내가 볼 때는 거기서 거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비교를 하는데 우리 교회보다 더 못한 악하고 정말 교회가 엉망진창이고 그냥 막 교회가 싸우고 분란 일어나고 세속적이고 그런 교회들을 보면서 아 그래도 우리 교회는 저 교회보다 좀 낫다 그런 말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거기서 거기다 이 말이에요. 제가 어제 목사님 한 분을 만났는데 그 교회가 이제 만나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십일 년째 있는 교회인데 앞에 있는 전임이 오, 구 년을 있다 나갔대요. 근데 자기가 십일 년이에요. 그럼 이제 이십 년이 됐잖아요. 그 교회 역사는 오십삼 년이에요. 오십삼 년인데 두 사람이 이십 년을 담당했고 그 앞에는 스물여섯 명이 목사가 나갔대요. 그러니까 오 개월 만에 끝나고 삼 개월 만에도 끝나고 일 년도 못 끝나고 스물여섯 명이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하면, 아이고 우리 교회는 더 낫네. 그런데 오늘 예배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야, 네 교회나 그 교회나 지금 그 말이에요. 똑같다 이 말이에요. 거기서 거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 내가 거룩한 채 하고 내가 뭐 복음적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채 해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보실 때는 다 죄인이에요. 거기서 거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이쪽이냐 저쪽이냐 이걸 확실하게 구분을 해라 이거 있지. 나는 니보다 좀 나으니까 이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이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오늘 이 본문 이 지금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좀 못 살아도 괜찮아요. 좀 덜 살아도 괜찮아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세상에서 잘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냐? 이거는 내 삶에 하나님을 초청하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는 거예요. 주인, 주인이 원하는 대로 사는 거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세상에서 잘 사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내 모든 결정에 개입을 하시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그게 우리가 긍휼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자비다 이 말이에요. 내가 자비를 베푸는 거, 내가 긍휼을 베푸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남을 위해서 부지런히 시간을 냅니다. 남을 위해서 우리가 정성을 쏟습니다. 남을 위해서 물질도 우리가 드리기도 합니다. 나 혼자 완벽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에요. 인애를 베푸는 거예요. 사랑을 베푸는 거다 이 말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문을 향하여 열 때에, 저들에게 내 문을 열 때에 하나님도 나에게 문을 여신다 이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문을 닫히고 나 혼자 살겠노라, 하나님도 문 닫힌다 이 말이에요. 닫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시적으로 그렇게 살면 세상에서 형통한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은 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그것보다 인애 베푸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밖에서도 여기처럼 똑같이 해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제발 불신자들 또 초신자들 그들과 나를 비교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내가 저보다는 좀 낫네 그러지 말라 이거. 그러지 말고 더 겸손하게 하나님 나를 긍휼히 베푸시고 하나님의 그 인애를 하나님 앞에 내가 베풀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사랑 나도 베풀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주관하시고 내가 성령 내가 그런 말씀에 온전히 순복할 수 있도록 나를 부지런히 내가 내 자신을 치기를 원합니다. 복종하기를 원합니다.